칠 년 전 그날 새벽. 저는 억대 계약을 버리고 낯선 사람을 구했습니다.
만삭의 아내가 위급하다는 젊은 남자. 저는 중요한 미팅을 포기하고 그들을 병원에 데려다 줬죠. 그 대가는 참혹했습니다. 계약 파기, 사업 실패, 그리고 암 진단. 칠 년 동안 저는 대리운전으로 근근히 살았어요. 치료비도 없이 링거 하나에 의지하며 버텼죠.
그날 선택이 옳았을까?
매일 밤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, 대리운전 손님이 제 이름을 불렀어요.
김현수 씨, 맞으신가요?
칠 년 전 제가 구한 그 남자였습니다. 좋아요 버튼 지금 꾹 눌러주세요. 너무 힘든 일상 속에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. 그 다음 그분이 그 궁금한 내용은 화면 아래쪽 세모 옆에 제목을 누르시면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면 그 마음 오래도록 기억하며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
그리고 링크 누르시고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 어르신들을 위한 오십 퍼센트 할인 제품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.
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